안녕하세요. 보는 재미 즐거움이 있는 유튜브 JamesTV의 호스트 이성기입니다. 331회 희망 인터뷰. 네, 331회 희망 인터뷰의 희망 주자는요, 최진형 진주 산림과 정원팀장으로서 그 누구보다도 이 월아산이 국가정원으로 지정되기 위해서 새벽부터 축제가 끝날 때까지 안전점검까지 다 하고 집에 들어가시는 우리 최진형 팀장님 모셨습니다. 우리 유튜브로 어떤 반응 댓글 올지 되게 궁금하네요. 팀장님, 네, 유튜브 JMTV 구독자 여러분에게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진주시 산림과 정원팀장 최진형이라고 합니다. 제임스TV 구독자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네, 아, 뭐 잘하시면서 이렇게 <laughs>
제가 생방은 처음이라서
아, 생방이 처음이라서.
갑자기 떨리는 마음에
<laughs> 아유, 전혀, 전혀. 와, 저는 저희 팀장님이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이렇게 너무 고생하시니까 벌써 앞에 팬들이 네 분씩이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laughs> 와, 팬들이 엄청 많아요. 부럽다.
요 앞에 네 분이 앉아 계신데 우리 시민정원사 네 분께서 와 계십니다.
네. 아, 그러시구나. 네. 아, 저는 정말 놀라운 게, 이곳이 1995년 산불로 아주 그냥 홀랑 소실된 게 시민의 힘으로 이렇게 아름답게 복원했다는 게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예, 원래 월아산은 저 질매재 위로 떠오르는 달 모양을 보고 월아산이 달을 토해내는 듯 하다고 해서 그 유래가 있고요. 그 다음에 1995년 4월 달에 여기 일대가 대형 산불로 인해서 정말 소실되었던 지역입니다.
네. 네, 여기 오신 분들이 산불 났다고 하면, 에? 막 놀래. 이게 무슨 산불이 났었냐고.
그래서 그 당시 그 이후에 진성 83 상록회라고 거기 주민들 여러분께서 자발적으로 여기 월아산 자체가 또 우리가 벚꽃나무가 많이 심겨져 있거든요.
네. 아, 봄에 오면 진짜 이쁘겠다.
예. 예. 그래서 그간 한 20년 동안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해 주신 덕분으로 이 숲이 재탄생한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와. 와, 정말 위대한 우리 진주 시민의 힘을 이 월아산에 오면 여러분이 느낄 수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타지에서 오신 분들은 이곳이 산불이 났어서 이렇게 막 무슨 말 하는 게 얘! 막 이래요.
특히 저 아래 월정마을부터 해가지고 요 질매재 올라가는 구간까지, 예, 금산 넘어서까지 저 벚꽃나무가 봄에 4월 달에 가면 오시면 정말 아름답습니다.
아, 여러분 4월 달에 이 월아산에 오시면요, 정말 사랑 뿜뿜, 행복 뿜뿜, 추억 뿜뿜, 네, 사랑하는 연인과 가족과 친구와 4월 달 벚꽃 필 때 오면 그냥 환상이시라는 우리 팀장님의 소개였습니다. 우리 지금 월아산을 국가정원을 지정받으려고, 네, 우리 시장님 이하 정말 뭐 아주 그냥, 아, 그날 우리 조규일 시장님 그 하시는데 우리 산림청장님도 오셔가지고 이제 산림청 그만 오셔도 된다고 적극적으로 밀어주신다고 하셨는데 왜 꼭 국가정원이 지정받아야 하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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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국가정원은 지금 순천만하고 태화강이 있는데 대부분 이 두 곳이 하천 아니면 바다 해안을 이용한 형태고 지금 전국적으로 보면 산지형 정원은 없습니다.
아, 그러네요.
예.
산으로 그러면 전국 최초!
예.
와, 우리 최초의 도시 진주! 여러분, 6시 이후 우리 아이들에게 예, 간식 먹을 수 있게끔 지급해준 게 전국 최초! 네, 우리 진주시. 와, 역시 최초의 도시답습니다.
그리고 월아산 숲속의 진주라는 네이밍이 어떻게 보면 숲이 보석이며 숲을 보석같이 아름다운 정원으로 만들겠다는 저희 시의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아,
그래서 여기 또 지형 자체가 돌로 된 지형입니다. 그래서 이 산지형 지형을 좀 어려움이 있는데 이 한계를 극복하고 수용해서 산지형 정원으로 한국에서는 진짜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정원을 만들겠다는 저희들이 그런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와. 아우, 정말 저는 그 국내 내노라 하는 정말 40년 경력의 그 정원 작가님부터 그 일본의 정말 국제적인 세계적인 정원 작가님 모시고 여기서 작가의 그 했을 때 월아산에 대한 칭찬이 뭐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국가정원이나 정원 자체가 이제 호남 지역, 전라도 쪽으로 조금 쏠려 있는 경향이 있는데 경상남도에는 아직 정원 자체에 대한 인프라가 좀 부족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진주시가 이제 교육이나 역사, 또 교육, 이제 교통의 중심지로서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경남에서는 진짜 필요한 국가정원이 필요한 조성을 해서
아, 네네네. 그러네요. 국가 균형 발전 차원에서 봐서도 네, 이게 좌우가 맞아야 되잖아요.
예. 그렇죠.
네.
정원 문화의 플랫폼 역할을 할 공간이 필요합니다. 저희들 입장에서.
아, 잠시 댓글 반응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원박람회 너무 좋아요. 뭐 하트 뿅뿅뿅뿅. 야, 우리 지금 <laughs> 팀장님 팬들이 그냥 네, 비가 오니 더 운치 있고 멋져요.
예, 감사합니다.
네, 맞습니다. 여기 비 오면요 신선이 따로 없어요. 지금 이 구름 걷히는 거 보세요. 저희가 지금 신선계 신선 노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팀장님. 네, 진주 국가정원을 염원합니다. 진주시민 정원사 화이팅! 네. 야, <laughs> 저 기운 봐라, 기운 봐라.
감사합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팀장님 잘생겼어요.
잘생기지는 않았고요.
<laughs> 아, 왜 이렇게 또 겸손하세요.
예.
네, 화면빨 엄청 좋대요. 네, 항상 수고 많으신 팀장님 화이팅입니다. 진주시 정원문화도시 화이팅. 월아산 정원박람회 깨끗하고 아름다운 정원 꼭 놀러 오세요. 이렇게 댓글 반응 해주셨습니다. 와, 정말 우리 팀장님의 그 고생은 <laughs> 이루 말할 수 없어요. 새벽같이 나오셔가지고 정말 이렇게 하고 밤늦도록 안전점검 다 하고 혹시나 우리 시민 다친 분 없나? 네, 정말 안전에, 네, 질서에 청결에, 아우, 네, 우리 팀장님 노고를 보면 너무도 감사드립니다. 다음 질문 갈게요. 지금 제가 듣기로 7부 능선까지 왔다라고 들었는데 진행 상황은 어떤가요?
먼저 국가정원 지정 절차는 지방정원을 먼저 등록하고 3년간 운영평가 과정을 거쳐서 국가정원으로 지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 올해 몇 년째인가요, 그럼?
올해는 저희들이 국가정원을 시작한 거는 작년부터 준비를 했고, 예.
아, 이제 2년째.
근데 이제 먼저 사전에 지방정원 등록 절차나 이런 절차상 그 행정 절차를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 사실은 여기에 1990, 예전에 2008년, 2018년 우드랜드 개관을 시작으로 해서 그 앞전부터 저희들이 요 앞에 보면 산석 정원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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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 네네네.
지금은 명칭을 달빛 정원이라고 하긴 하는데, 예.
네. 너무 아름다워요. 얼마나 아름다우면 달이 와서 쉬겠어. <laughs>
여기에 나는 돌을 가지고 한 땀 한 땀 쌓아서 성벽을 이루고 이렇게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아. 네네네.
그래서 여름에 보면 지금 수국 앞에도 수국 축제, 예.
너무 이뻐요.
이 자체가 이제 행정 절차를 떠나서 요 전체가 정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아, 여러분 여기에 딱 들어오는 순간 이 월아산 자체가 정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정말 한 발 한 발 내디딜 때마다 여러분이 힐링과 쉼과 마음의 평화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오시면 저 산림 레포츠 시설부터 해가지고 휴양 시설, 그다음에 목공 체험장, 어린이 도서관 등 모든 시설이 다 갖춰진 산림 복합 시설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와. 네, 정말.
다만 말씀드리자면 요 앞에 요 앞쪽으로 보면 저희들이 이제 치유의 숲 구간을 조성 예정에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거기서 또 하나 더불어서 정원이 빠졌는데요. 정원까지 갖춰진다면 대한민국에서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모든 혜택을 다 누릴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래서 국가 정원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네, 와, 박수 한번 주세요. 와. 저기 그 아가들을 데리고 온 엄마들이 정말 좋아하더라고요. 여기 도서관에서 아이 책도 볼 수 있죠. 또 뭐 그 아까 말씀하신 대로 레포츠 시설까지 돼 있어가지고요. 여기는 정말 산림으로 누릴 수 있는 것, 산림욕을 기본으로 해서 네, 정말 교육부터 레포츠까지 종합 레포츠 컴플렉스로 불릴 정도로 아주 완벽하게 모든 편의시설이 다 완비되어 있습니다. 잠시 댓글 반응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월아산 정원박람회 깨끗하고 아름다운 정원 꼭 놀러오세요. 그리고 우리 조정아님께서 팀장님의 친절한 설명 최고입니다 <laughs> 라고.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유 어째 아까 이렇게 뻥을 치셔. <laughs> 뭐 이러고 하더니 뭐 술술술술 잘 나오네.
아직도 긴장됩니다.
<laughs> 네, 전혀 긴장된 기색이 없습니다. 네, 그럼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되나요?
앞으로의 계획은 이번 박람회를 하면서 경남에서는 처음 시도를 했었고요. 저희들이 준비하는 과정에서 장마철을 맞이해서 비가 많이 오는 바람에 행사 관계에 애로사항이 너무 많았습니다. 그렇지만은 이번 박람회 개최 결과 성과 분석을 좀 제대로 해서 내년부터는 좀 제대로 정원 박람회를 좀 계획하고 만들고자 합니다.
네, 그러시군요. 아, 저는 우리 산신령님도 이 국가정원 지정을 간절히 바라는구나, 그걸 느껴요. 비가 그렇게도 오다가도 여기 무대에서 뭔가 하려면 이렇게 맑아지는 게, 와, 그래서 우리 진주 시민의 염원이 이 하늘에 닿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월아산 숲속의 진주로 오이소예 좋아예 이렇게 <laughs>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월아산 박람회 추진까지 어떤 에피소드 있을까요? 뒷이야기 있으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저희들이 월아산에 지금 그 작가 정원 조성 사업을 했습니다. 작년부터 준비를 했고요. 이거는 순천이나 이제 울산이나 이런 데 가보면 작가 정원 해봤자 그냥 평지에 일부 면적 조그만하게 해가지고 한 데 비해서 저희들은 이제 진주형, 한국형, 산지형 정원을 만들었다. 그리고 국내에서는 처음입니다.
와, 국내 최초! 여기 진주 여기 최초가 많아요, 진짜. 와. <laughs>
이 하는 과정 중에 지금 장마 때문에 저희 직원들이 엄청 고생을 했고요.
네. 아우.
그리고 여기 작가분들하고 참여하는 과정에서 밤샘 작업을 상당히 많이 했습니다.
네네네. 와, 여러분 이 축제를 즐기기 위해서 정말 밤새는 건 우리 팀장님 이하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이 정말 기본으로, 우리 앞에서 보시는 관람객이 그 주마등처럼 스쳐가시나 봐. 앞에서 끄떡 그때 그래 맞아 우리 고생 정말 많았는데 이렇게 추억을 상기시켜 주시네요. 네, 여러분 5일 동안 우리 위대한 진주 시민의 힘으로 정말 단 한 건의 안전사고도 없이 너무 감사히 오늘 이렇게 마지막 치르고 있는데요. 안전요원, 우리 그리고 여기 옆에 계신 뭐 음향 감독님 모든 그 한 분 한 분의 그 땀 한 방울 한 분이 뭉쳐서 이렇게 성공적인 개최를 하지 않나 싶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 영상 보시는 분들 가슴 따뜻할 수 있도록 덕담 부탁드리겠습니다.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예, 아무래도 저희들이 이번 행사를 준비하면서 직원들이 집에도 못 가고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많은 격려와 응원 부탁드리고 향후에도 저희들이 작가 조성 사업이나 요 월아산 자체를 더욱 아름다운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지금 현재 월아산 자체가 야간 경관이 정말 죽여줍니다.
밤이 더 이뻐. 어떻게 밤이 더 이뻐?
예. 낮보다는 밤이 정말 아름답고 진짜 숲속에 있으면 마음의 정화를 뭐라 해야 되나, 온화된 느낌을 갖는다고 해야 되나요? 하여튼 그런 분위기를 가질 수 있습니다. 하여튼 많이 찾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야, 우리 팬들. <laughs> 내 기쁨처럼 아주 그냥 와, 우리 팀장님이야 정말 일편단심, 네, 정말 하나로 똘똘 뭉쳐가지고요. 우리 2023 월아산 정원박람회 성공을 위해서 정말 뜬 눈으로, 네, 밤샘 작업은 기본이고요. 네, 너무들 다들 고생을 많이 하셨습니다. 그 결과로 우리 진주 시민과 이곳을 찾아주시는 관광객들이 너무 행복해하세요. <laughs>
특히 요 앞에 계신 시민정원사 네 분이 계시지만은 우리가 요 시민정원사 참여 정원이 한 곳이 있었습니다. 그 과정 중에 지금도 돌아가면서 자리를 지키고 계시는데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감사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 번 더 드리고 싶습니다.
와! <laughs> 네, 박수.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우리 진주는요, 예로부터 조정 인재의 반은 영남에 있고 영남 인재의 반은 진주에 있다라고 할 정도로 인재가 많았으며 특히 충신이 많기로 이름난 고장입니다. 이제 앞으로는 네, 이 월아산 정원으로 그리고 우리 단합된 위대한 진주 시민의 힘으로 네, 국가 정원, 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이곳을 찾아주신 시민 여러분 주위에 많은 입소문 부탁드리고요. 아울러 자신의 SNS, 페이스북, 인스타, 블로그, 유튜브에 많이 올려주셔가지고요. 네이버 실검 1위에 오르도록 해주시고요. 더 적극적으로는 네, 청와대, 국회, 네, 청원의 글까지 남겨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상 우리 정말이지 집 일주일에 몇 번 들어가신 거예요?
집에 들어간 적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다 집에 가면 자고 있습니다.
<laughs> 네, 우리 사모님이 아우, 우리 팀장님 얼굴 까먹어가지고 이거. <laughs> 네, 아, 이상 최진형 진주 산림과 정원 팀장님과의 희망 인터뷰였습니다. 진주 월아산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